어제 집들이 하고 음식은 지금 조금 치워둔 상태고. 와우. 어제 이거 치우고 잘 진짜 기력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난리 났고 선물 받은 것들도 이렇게 그냥 포장지 다. 아니, 꽃병을 받았어요. 너무 예쁘죠? 노란색 꽃병. 이 뭔가 재질이 너무 좋은 느낌. 파스타 접시. 여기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파스타. 이거 그리고 어제 와인잔을 받았는데 되게 예뻐요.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센스 있어. 이렇게 와인잔 두 잔을 받았고, 그리고 제가 핑크색 <laughs> 좋아한다고 핑크색 휴지. 여러분 핑크색 휴지 봤어요? 이런 휴지 본 적 있으세요? 이거 아까워서 못 쓰겠어. 핑크색 휴지 받았고 <laughs> 이렇게 청소 전용으로 나온 티슈래요. 이렇게 뽑아 쓰는 거. 그래서 이렇게 왕큰? 엄청 커요. 엄청 크고 엄청 무거워. 이거 진짜 오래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휴지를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짠. 이 시계도 받은 건데 제가 저 요일까지는 못 맞췄어요. 그래서 오늘 사실 월요일이지만 금요일로 나와 있다는 거. 생명수 들고 감.
신발 느낌이 이상하길래 봤는데 저거 실내화여가지고 깜짝 놀랐어.
<laughs> 진짜? 실내화 신고 와버렸어? 어떻게 신발은 그러면 학교에 있는 거야? <laughs> 왜?
왔다고? 언제?
자, 일단 빨리 치자. 이제 Over the Rainbow 한번 쳐봐.
예전에 부서져가지고 한동안.
일단은 이제 쳐보자.
부셔진 게 아니라 귀여운데?
해봐봐. 세워서 5번. 실내화 신고 왔어? 어떡해. 빨리 갈아 신어. 일단 실내화로 갈아 신고. 실내화에서 실내화로 갈아 신네. 어?
실내화에서 실내화로 갈았어.
이거 슬리퍼 아니에요?
근데 나도 언제 한번 그럴 뻔했는데.
네, 학교 갈 때 실내화 신고 와야 돼요.
진짜? 잘 가. 안녕.
안녕, 제세 요란지.
안녕. 아. <laughs> 가짜 안경이었어?
네.
선생님, 제이가 시력이 안 좋아서 안경 끼는 줄 알았지. 갑자기 오늘. 아, 진짜? 이거 한번 껴볼까?
근데 아니요.
가짜 안경이었어, 이거?
이거 귀여우신데요?
<laughs> 쌤 원래 안경 잘 안 어울리는데. 제이야, 안 까먹게 잘 외워봐봐. 거의 다 제대로 외웠네. 우리 학원애들 다 지금 제대로 잘 외우고 있어.
그래요? 그러면 혜원이도요?
혜원이도 지금 잘 외우고.
경락 가는 날이에요. 어? 넣으면 이제 안 간지럽대.
하늘이 나가지고 근데 바람
그래서 너네 사겨? 진짜? 뭘 바람을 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그러면 준성이 제이 좋아해?
좋아하겠죠,
오, 진짜? 그래서 너네 같이 연습하고 싶은 거야?
다행이야. 원준서울 남자인데 둘이 좋아해.
어? 진짜? 그러면 제이도 공부 같이 해. 공부 먼저 해, 둘이.
와, 커플이다. 와, 커플이다.
공부 먼저 해, 그럼 둘이 같이. 왜 기분이 나쁜데? 자, 이제 연습해. 너무 귀여워. 이거 뭐야? 뭐가 이렇게 귀여워? 쌤 입고 싶어. 너무 귀여워서.
네.
입어도 될까? 이거 뭐야?
선생님, 이거 선생님 입으면 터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럴 것 같아. 너무 예쁘다. 오늘 저녁은 알리오올리오 만들었어요. 피클 그리고 알리오올리오. 넷플릭스 꼭 보면서 먹어야지. 알리오올리오 만들었는데 얼마 전에 감바스를 먹었거든요. 그 감바스 먹고 오일이 너무 많이 남아서 너무 아까워가지고 알리오올리오 만들었어요. 네, 먹어볼까? 알리오올리오.
What are you doing?
Dude, I'm freaked out about my meeting with Michael, and if I spend one more second staring, psycho, creepo, crazy head, stupid juggling, weirdo, freaky feet, and nightmare George Washington.
소금이 부족해요. 소금 가지러 왔어.
One of them has to go.
No.
소금이 많이 부족해요.
Quick summary of contractualism.
많이 뿌려야겠어.
One would veto that rule.
Well, my first rule would be that no one can veto my rules.
Well, that's called tyranny, and it's generally frowned upon. If you make a promise to someone, you should do it.
여기 들어가는 마늘이 너무 맛있어.
Just like I promised to help you and still am, despite your constant mockery.
응?
And then I'm behaving unethically, and the whole world goes crazy, and I'm caught anyway. I need to figure out a way to both help him and not help him at the same time.
That's literally not possible.
Oh, really? I once posed as a hot prom date for my cousin, both helping him and later, according to his therapist, not helping.
너무 맛있어. 애들 원래 1시 반에 오잖아. 근데 지금 아직 1시 반도 안 됐잖아.
근데 왜 동영상을 찍어요?
제이 오늘이 연주회인 줄 알았어? 오늘이 연주회인 줄 알았어?
네.
진짜? 아, 귀엽다. 뭐야? 왜 이렇게 귀여운 게 많냐?
아, 잠깐만요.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잠깐만요. 여기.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그래서 오늘 노래방 가서 너무 좋겠네? 혜연아, 머리 누가 그렇게 예쁘게 묶어줬어?
야, 너 가면 안 돼?
일로 와봐. 너무 예쁘다, 머리가. 혜연아, 근데 여기가 지금 좀 튀어나왔어.
패턴 풀어봐요.
패턴? 패턴이 어디 있어? 이게 패턴이야? 떠들면. 인사했는데 시작하는데 떠들면 안 돼.